자, 십구 번. 문제가 되게 길어. 근데 결국 말하는 거는 지금 직각삼각형 안에 내접원이 있어. 원래 여기 지금 요 그림 안에 이렇게 내접원이 한 개 들어가 있단 말이야. 이 내접원 들어가 있는 이 상태에서 이거를 평행이동했을 때 생기는 이 내접원의 방정식이 요거야. 요 경우에서 에이비씨 더한 거 묻는 거잖아. 자, 그러면 자, 먼저 원래 평행이동하기 전에 있는 요놈, 요걸 보는 거야. 직각삼각형의 내접원을 그리면 요거 중심좌표가 여기 있다고 치고 중심에서부터 여기다가 수직으로 내리고 여기다가 수직으로 내리면 안에 작게 생기는 이놈, 이거 정사각형이야. 이것만 가지고 문제 푸는 거야. 봐봐. 요거의 길이가 A, 요거의 길이가 A. 자, 그러면 이쪽은 삼 빼기 A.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도 삼 빼기 A가 되겠지. 자, 이제 반대쪽 요 길이 사 빼기 A, 이 길이도 사 빼기 A가 돼. 그런데 요 삼각형 이거 빗변의 길이는 오잖아. 삼 대 사 대 오니까. 자, 그래서 삼 빼기 A하고 사 빼기 A하고 더해서 오가 나오는 거야. 이거 A 계산하면 일 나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정사각형 안에 있는 여기가 정사각형인데 한 변의 길이가 A라고 한다면 여기 지금 평행이동하기 전에 있는 원, 이거 중심좌표 일 콤마 일이고 반지름도 일이야. 됐지? 자, 이제 그 다음에 보는 거야. 그 다음에 A점 좌표가, 자, 여기 있는 이 A점, A점 좌표가 사 콤마 영인데 A-점 좌표가 얼마라 그랬어? 구 콤마 이야. 그러면 봐. A에서 A-까지 평행이동 했잖아. 그러면 이거 평행이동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 사가 구 됐으니까 X축 방향으로 오고 Y축 방향으로는 영이 이 갔으니까 Y축 방향으로 이란 말이야. 그러면 내접원도 똑같이 움직였겠지? 그러면 이거 똑같이 움직였으니까 이것은 중심좌표가 얼마가 되는 거야? 중심좌표가 일 콤마 일에서 X축 방향 오, Y축 방향 이면 이것은 중심좌표가 육 콤마 삼이 돼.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는 일이 되겠지. 이거 식 만들어. 이거 식 만들어서 위에 거랑 같으면 되잖아. 그죠? 자, 식을 만들어 보자. 그러면 중심좌표가 육 콤마 삼이고 반지름이 일이면 원의 방정식은 엑스 마이너스 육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일이 되는데 이거 한쪽을 영으로 만들어.
X 빼기 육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인데 이게 뭐랑 똑같대? 이거잖아. 그러면 써. 이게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거 지금 내가 복잡하게 계산 안 하려고 이렇게 알려주는 거야. 그러면 얘네들 두 개가 서로 같다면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잖아. 이거 전개 다 갖고 에이비씨 구하는 거 어려워. 전개 안 해도 되니까 그러는 거야. 자, 이거 다시 쓰면 이렇게 돼. X 빼기 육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삼의 제곱 빼기 일, 이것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y 더하기 c와 같은 거야. 자, 그런데 문제는 abc 따로 구하는 게 아니고 a 더하기 b 더하기 c 구하는 거잖아. 그러면 이 식의 양변에 x 대신에 일, y 대신에 일 집어넣으면 돼. 그럼 abc 나오는 거니까 집어넣으면 봐. 마이너스 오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이의 제곱 빼기 일은 일 더하기 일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나오잖아. 봐. 이거 전개 싹 다 해가지고 풀면 돼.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이 얼마냐 하면 이십육 나와. 이렇게 하면 돼. 이거 전개 다 해갖고 abc 알아낼 필요 없이. 알았지?